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은 단순한 성적 경쟁이 아닙니다. 내신 성적과 비교과 활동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만큼 두 영역을 균형 있게 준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먼저 내신 성적 관리는 학종의 기본입니다. 주간 학습 계획을 세워 꾸준히 공부하고 부족한 과목은 즉시 보완해야 합니다. 고등학생이라면 진로와 연계된 과목의 심화 학습과 독서로 사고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교과 활동은 단순 참여보다 지속성과 방향성이 핵심입니다. 관심 분야와 관련된 동아리 활동, 연구 프로젝트, 공모전 참여는 진로 적합성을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특히 고등학생은 활동의 깊이와 연계성을 고민해봐야 합니다. 또한 봉사활동은 성실성과 인성을 보여주는 좋은 지표입니다. 단기 활동보다 지속적인 참여, 나아가 직접 기획한 봉사 프로젝트는 대학 평가에서 큰 강점이 됩니다. 모든 활동은 날짜와 역할, 느낀 점을 꼼꼼히 기록해 두세요. 중학생은 자기 주도 학습과 다양한 활동 탐색에 집중하고 고등학생은 진로 중심의 심화된 경험과 성과 중심 기록을 준비해야 합니다. 학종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닌 마라톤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결국 그 노력은 입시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